내가 느끼기에 제 스스로는 에겐녀냐고요, 테토녀냐고요? 근데 이게 생물학적 여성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에스트로겐이 내 뇌를 지배할 때가 있는데 테토는 아닌 것 같아요. 나는 테토는 아니야. 그냥 털털한 준내게 털털한 에겐인 것 같아. 근데 테토력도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. 미소녀를 보면 테토가 올라오고 미소녀를 안 보면 에겐이 올라오는 것 같아. 내가 봤을 땐. 미소녀를 보면 테토가 올라오는 게 맞는 것 같아. 간헐적 테토라고 이렇게 말하면 좀 그런데 미소녀한테만 sweet해지는 게 조금 뭐랄까, 그러니까 내가 어저께 보면서 나를 보고 되게 경악을 했던 게, 근데 앞으로 안 그럴 거다라는 확신은 없어 솔직히. 와 라는 생각은 들었는데 앞으로 이러지 말아야지라는 생각은 안 들었거든? 되게 sweet해지더라고. 와, 난 대체 일 년 전에 어떤 생각으로 이딴 발언들을 한 거지라고 생각을 했어도 막상 또 지금 방송에서 그런 주제가 나오면 또 비슷하게 얘기할 것 같은 생각이 드는 거야. 도대체 뭘 본 걸까? 허벅지와 가슴 사이즈에 대한 고찰, 세상에 나쁜 가슴은 없다, 서로가 부러운 리제나나 이런 것도 보고 또 보고.
스위령슈티드드.
야, 영쇼티는 예! 영도 맞고 쇼티도 맞는데 그렇게 표현하지 말아다오. 그렇게 표현하지 말아다오. 뭔가 강아지 종 같잖아. 그니까. 너무 약간 나의 매력을 알기 위해서 어제 자기 전에 나의 그 유튜브 편집본과 키리누키들을 조금 보면서 잤어. 근데 느낀 거는 와, 나 진짜 와, 나 진짜 아저씨 같았구나. 이걸 공부하는 게 귀엽네. 연차로서는 이 년 차에 접어들잖아요. 내가 내 스스로의 매력을 모르는 거는 조금 아이돌 실격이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어서 자기 점검이지.
뭘 모르시네. 그게 좋은 건.
어, 맞아. 자기 점검이지.
나랑 자기 전에 하는 거 똑같은 거 보니 천생연분이네.
아! <laughs> 끼 잘 부릴 수 있는 각도? 찾기! 얼짱 각도! 이러면서 찍거나 아니면.